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편 118편 1절로 13절. 여호와께서 내 편이시라. 시인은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언약에 신실하시어 자신의 나라를 구원하실 일을 기억합니다. 자신이 의지할 분은 대적을 끊으신 여호와뿐이라고 고백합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1번 시인이 고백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시편 118편 1절로 4절, 시편 113편부터 118편을 할레시라 분류합니다. 할레시는 유월절 절기와 성회 때 가정과 성전의 예배 가운데 가장 많이 불렀던 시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많이 감사하며 고백했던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은이라고 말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론의 집은이라는 말하는 이스라엘 지도자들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개개인들이 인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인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백성들이, 모든 지도자들이, 개개인들이 인자하신 하나님을 노래하라고 초대할 만큼 구약 성경의 사상 중 가장 중요한 단어가 있다면 헤세드라는 단어, 인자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아니면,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와 인자하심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내일이 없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하지 않을 수가 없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노래할 수 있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2번 그러면 하나님의 인자한 사랑을 어떻게 의지하며 살았습니까? 시편 118편 5절로 13절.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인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은 사울의 위협을 피해 20년 동안 엔게디와 바란 광야를 도망하며 다녀야 했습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20년 동안 그렇게 살았습니다. 또 큰 죄를 지은 이후에는 참회의 피난길에 올라 요단강을 건너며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했습니다. 유다 공동체는 이후에는 참회의 피난길에 올라 요단강을 건너야 했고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러한 삶 가운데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었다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51편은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배운 것처럼 하루에 3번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눈물로 침상을 적시기까지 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에스겔과 다니엘과 같은 선지자가 전해준 말씀을 성전이 회복되기를, 민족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인자하신 하나님을 누리는 방법은 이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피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하면 전적으로 의뢰하고 신뢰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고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신 사랑을 내 삶에 구체적으로 체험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는 삶이 되길 원하며 고난 중에 하나님께 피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